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플러스입니다. 자, 오늘 여기는 자, 오, 여기 써있구나. 수지 로얄 스포츠 센터라고 돼 있는데 여기가 수지구청역입니다. 신분당선이고, 자, 분당에서 좀 사이드에 있죠. 수지가 분당이 옆에서 붙어 있는데 나름 여기 수지구청역 주변이 이렇게 먹거리가 되게 활성화되어 있어요. 여기가 학원가로도 유명한 곳인데, 그래서 제가 이 근처 어디가 맛집인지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거리 시리즈로 많이 제가 리뷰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수지구청역입니다. 자, 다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직방탈플러스 출동!
직방탈.
일단 이 동네는 메인이 요 안쪽입니다. 여기가 이제 두 군데 섹터로 돼 있는데, 어, 일단 여기 초밥집이 하나 생겼네요. 접시당 천구백구십 원짜리 뭐 생겼는데, 오, 요거군요. 스시 이안엔 뭐 이런 거 생겼는데 미카도 스시 그런 느낌인가 봐요. 자, 여기가 섹터가 두 군데로 나뉘어 있습니다. 여기 사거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하철역 나오시면은 저쪽은 이제 술 먹는 문화, 그리고 이쪽이 이제 학원가 쪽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상가 같은 거 엄청 많아서 학원들 여기에 다 밀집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또 도서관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또 공부하러 되게 많이 가요. 자, 여기 서브웨이도 생겼고요. 어, 이거 없던 건데 생겼네. 자, 이렇게 신분당선 일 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자, 이쪽 사거리로 나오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벌써 학생들 엄청 많이 보이죠? 이제 공부하고 이제 집에 가는 학생들인데, 자, 술 약속 잡으실 거면 어디로 가야 된다? 일 번 출구 나오셔서 저쪽으로 가면은 술 먹는 데 많으니까 술집 진짜 많습니다. 저쪽 노래방 같은 것도 엄청 많고 하니까 저기로 가시면 되고, 저는 일단 이쪽 먹자골목 한번 리뷰해 드릴게요. 그리고 저쪽에 가시면은 탑골 순댓국이라고 또 되게 유명한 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길을 건너서 저쪽 사이로 간 다음에 검색하셔서 가면은 거기 줄 서서 먹는 집 있어요. 거기 가서 순댓국 드셔도 되고, 그리고 요쪽에 가시면은 요쪽 옆에 김치찌개 또 되게 맛있게 하는 집 있습니다. 거기 가서 김치찌개도 드시면 되는데, 제가 또 맛집 알려드리면 저게 이제 수지구 보건소고 저 옆이 수지구청이에요. 근데 제가 저기 한번 옛날에 블로그 포스팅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수지구청에 점심 먹으러 가십시오. 구내식당 가시면은 저긴 특이하게 구내식당이 위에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시면은 구내식당 있는데 밥 되게 괜찮게 나오니까 그거 드시면 되고, 보건소에는 없습니다. 수지구청으로 가셔야 돼요. 자, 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김치찌개집 보이시죠? 여기 옛날 김치 돼지찌개 거꾸로 돼 있네. 김치찌개가 아니라 돼지찌개. 여기가 진짜 사람들 많이 오고, 자, 여기도 이제 가격이 많이 올라서 만 원까지 올랐는데 여기 특징이 일 인분도 된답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셔서 드시면 되고, 아무래도 이 동네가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는 일 인분 같은 것도 되게 많이 해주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옆에 육안에 말해 뭐합니까? 여기는 이제 닭볶음밥, 철판볶음밥 요거 드시면은 상당히 맛있기 때문에 가성비 좋죠. 그래서 여기도 학생들도 되게 많이 먹는 곳이고, 여기는 어디 가다 보이면 드시면 돼요. 명동에도 그렇고 자, 위에는 뭐 미스터 바삭 이런 것도 생겼네요. 자, 이 동네도 이런 또 인형 뽑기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생겼고, 아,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시간이 여덟 시 십삼 분인데 학원차 서 있는 거 보십시오. 어우, 애들 지금 뻔치하느냐고 시끄러운 거구나. 여기 학원차들 여기서 지금 애들 공부하고 있는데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다 타가지고 이제 전국의 용인 수지로 다 이렇게 퍼집니다. 자, 이쪽에 스타벅스 큰 것도 있고요. 저 반대쪽에도 있는데 스타벅스는 여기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여긴 사실 스타벅스보다 더 유명한 게 저쪽에 가면은 브라운이라고 이십사 시간 하는 또 커피집이 있거든요. 거기가 또 좋습니다. 오, 노브랜드 버거도 생겼네. 자, 맘스터치는 원래 있던 건데 건너편에 노브랜드 생겼습니다. 어, 사장님이 근심이 좀 있으시겠네. 여기 어디야는 벌써 다 드셨어. 어, 일찍 다 드셨네요. 자, 그리고 요 골목으로도 이제 해서 여기 양쪽으로 먹는 데 있고, 어, 자, 여기 보시면은 밀숲이라고 있잖아요. 이것도 체인이긴 하는데 여기도 가성비 좋죠. 예, 칼국수가 무려 사천 원밖에 안 합니다. 아, 무슨 경쟁이 붙어서 그럴까? 엄청 싸게 파시네. 야, 아니 요즘 사천 원짜리 메뉴가 없다고, 어디 있다고. 어, 칼국수 사천 원에 팔고 계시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와플 유니버시티 수지구청 캠퍼스 있고요. 제가 이거 맨날 소개시켜 드릴 때 가성비 좋은 와플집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여러분 와플 유니버시티입니다. 여기 선릉역에 가시면은 아예 그냥 와플 유니버시티라고 엄청 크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서 와플도 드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보시면은 떡창 있습니다. 여기도 사람 진짜 많이 오는 떡볶이 가게인데 여기서 떡볶이 드셔도 되고, 자, 여기 떡볶이 창고 떡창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골목으로 내려오면은 바나프레스 아까 있는 데였는데, 원래 이게 바나프레스가 이게 강남 쪽에 많이 있는 건데, 어우, 지방에도 진출을 했구나. 자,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골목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건물이 여기 한 동이랑 이쪽에 이렇게 또 있는 거고, 요 사이로 이렇게 먹을 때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학원가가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밥집이라든가 이런 거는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 수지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나오셔가지고 밥 드시는 분들도 많고, 자, 제가 말하는 데가 여기입니다. 브라우니 칠십. 여기가 이제 거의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기 때문에 밤에 커피 드실 분 여기 와서 드셔도 되고, 아주 커피 다 모여 있어요. 벤티 있죠, 이쪽에 컴포즈 있죠, 저쪽에 메가커피 있죠, 다 모여 있어요. 저쪽에 차얌도 있고, 여기는 핵밤이 새로 생겼구나. 어우, 학생들 많이 먹네요. 그리고 여기는 또 포토 찍는 데도 있고, 어, 여기 젤라또 가게가 생겼는데 손으로 직접 만드는 가게래요. 젤라또. 그리고 여기도 이제 떡볶이 가게 이런 거 있는데, 어, 국물 떡볶이 이런 것도 이렇게 파는 느낌입니다. 컵 떡볶이? 음. 그리고 이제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들 마라홀릭 엄청 큰 거 생겼네요. 야, 여기서 이제 마라탕 같은 거 드셔도 될 거고, 어, 이렇게 이런 거 팔고 있군요. 멘보샤랑 꿔바로, 마라쌍꺼 탕까지.
이런 거 파는 집. 그리고 여기 하루방국밥도 되게 오래된 집인데, 아, 고기랑 이렇게 주는 거 만원 세트로 파는구나. 아, 참 학원가가 이런 게 좋아요. 아무래도 애들을 상대로 장사하다 보니까 싸게 팔 수밖에 없어요. 비싸게 팔면 애들이 어떻게 옵니까? 그 애기들 코 묻은 분들에도 좀, 어, 한 끼라도 먹게 해야 되는데, 어, 여기 순댓국도 맛있겠네. 경성 순댓국. 자, 여기 보통 만 원이, 어, 여기 나중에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어우, 뭐 화분을 밖에 다 꺼내 놓으셨네. 자, 이렇게 부평 메밀 면옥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삼촌 손 칼국수도 있는데 여기도 맛있어 보입니다. 사람들 되게 많네요, 안에. 이야. 아, 말씀드린 순간 아이들이 끝나가지고 좀 하교를 하고 있어요. 이제 학원차 타고 집으로 가겠죠? 자, 근데 이거 뭡니까? 진심 왕돈가스. 와, 뭐가 이렇게 커, 가게가. 야, 돈가스는 여기서 먹어야겠네. 그죠? 엄청나네요. 자, 뭐 얼마나 큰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구월 십오일까지 이벤트 한다는데 칼국수랑 돈가스랑 해가지고 만 칠천팔백 원. 아, 이렇게 해서 둘이서 먹으면 되겠구나. 이런 면 종류도 팔고. 어, 돈가스가 만 구백 원이네요. 딱 보니까. 제가 이거 나중에 꼭 리뷰하겠습니다. 어, 제 돈가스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걸 한번 먹어봐야 되죠. 자, 요 밑에도 학원차 엄청나게 서 있는데, 여기가 이제 수지도서관 있고, 이쪽에 또 무슨 공공시설 있어서 사람들 되게 많은 곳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또 맛있는 집 중에 하나가 여기 교동짬뽕집. 아, 여기도 진짜 오래된 집인데 여기도 거의 막 십 년 넘었을 거예요. 여기 보십시오. 사람들 이 시간에도 많이 먹고 있고, 또 여기가 또 학생들 좀 장사를 하기 때문에 짜장면 이런 거 되게 싸게 팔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생각나시면은 딱 봐도 오래돼 보이고 크지 않습니까? 교동짬뽕이야 원래 뭐 아는 맛이긴 할 텐데 여기는 사실 짜장면이 더 맛있어요. 아, 여기 있네요. 학생 짜장면은 육천 원밖에 안 합니다. 자, 학생들 여기서 이렇게 드시면 되고. 자, 여기까지 이렇게 왔는데 이 동네가 뭐 골목이라든가 이렇게 먹자 골목이 엄청 뭐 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좀 학생들 위주로 있는 곳이기 때문에 되게 건전한 동네이기 때문에 술 같은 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드실 분들은 저쪽 건너편으로 가시면 되고, 제가 예전에 여기서 공부를 했었죠. 네, 제가 이제 공인중개사 공부할 때 여기서 이제 자격증 공부를 많이 했었는데, 아무튼 여기 추억의 장소였어요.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먹을 때 많아가지고 학생들이랑 어울려서 많이 먹었는데, 자, 여러분들도 여기 한번 먹자골목 형성되어 있으니까 수지구청역 학원가 오셔가지고 맛있는 거 한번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직방탈 플러스였습니다.